닛산 테라는 이천십이 년 파리 모터쇼에서 전기 SUV를 표방하는 컨셉트카로 공개됐던 바 있다. 같은 이름의 닛산 SUV 테라는 전기차가 아닌 내연기관 모델로 프레임 보디 타입의 SUV다. 닛산이 테라를 공개하겠다고 선언한 무대는 베이징 모터쇼가 될 것으로 보인다. 닛산은 이번 SUV 테라 출시가 자사의 닛산 Move to 이천이십이의 중장기 사업의 일환임을 알리며 향후 픽업트럭과 밴을 비롯해 소형 트럭까지 소형 상용차 Light Commercial Vehicle, LCV 부문을 확장하겠다고 선언했다. 참고로 닛산은 프레임 보디 타입의 SUV를 포함한 소형 상용차 부문에서 상당한 의욕을 보이며 이천이십이 년까지 현재보다 판매 대수를 약 사십 퍼센트 이상 늘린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닛산은 이천십칠 년 연간 마감 기준 상용차 판매 대수 구십만 칠천구백이십구 대를 기록하고 있다. 닛산의 테라는 실용적이고 튼튼한 SUV를 지향하고 있는 만큼 어디든지 갈 수 있는 Go Anywhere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우고 있다. 또 닛산은 테라의 출시를 중국을 비롯해 아시아 각국으로 확장하겠다고 밝혔다.